네, 이거 시즌 투라며.
예.
네, 맞습니다.
예.
작년에도 이걸로 했다.
바, 바뀌는 대신.
예. 어, 아, 요게 그린실이에요?
예.
저희 럭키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여기에 네잎클로버도 다 붙였어요.
예. 예. 아, 아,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요즘에 이제 가방에서 가방에 이렇게 붙이고 키링 많이 달고 다니니까 학생들이.
네네.
네, 그래서
음, 시대 흐름에 맞게
그리고 이거는
<laughs> 저희
만드시라고 해놓으셨네요.
요즘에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이제
예, 굿즈 많이 하잖아요. 굿즈.
음.
소재가 선정이 되면 이 종이실과 키링 말고 이렇게 굿즈 상품이라고 해서 뭐 파우치나 뭐 마그네틱하고 이런 에코백 같은
네. 음. 음.
에코백.
것들도 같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아유, 잘 만드셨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어, 이거 장바구니로 좋겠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예쁜데요, 에코백?
적, 적, 적절히 적, 너무 많이 많이 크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잘 만드셨어요.
어,
적절히 요런, 요런 것도 같이 하,
예.
파우치도 이쁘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온라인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
저기 십만 명당 이십팔 점 일 명이고요.
한 여섯 명 정도 된다는 네.
네.
어.
우리나라 매년 이제 만 사천 명 정도 결핵 환자가 발생이 되고 있고요.
네. 아,
어, 시도별로 이렇게 따지면은 결핵, 아니, 저기, 세종시가 결핵이 가장 적은
네.
네, 가장
어,
발생률을, 예, 유지하고 있습니다.
발생률이 적은.
그래서 아무래도 젊은 도시다 보니까 또 그거에 또 부응하면서 결핵 관리가 가장 잘 되고 있는 도시로 지금 이제 통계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결핵이 이제 창궐을 했었고요.
네. 네. 네.
그것들이 이제 매년 감소 추세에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이 국민들 인식에서 잊혀져 가고 있을 뿐이었지, 결핵은 저희는 약간 이제 세계적으로 결핵 후진국이라는 평가를 아직도 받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예, 여전히 고위험 국가는 아니지만 결핵에 있어서는 경제적인 성진, 예, 그런 것들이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결핵은 아직까지는 후진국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약간 오명을 안고 있는 상황이죠.
아, 그래요? 음, 네. 꾸준히 이렇게 나타나서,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자체장님들이나 이런 기관장님들께서 여전히 결핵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대국민적으로 홍보가 충분히 될 수 있어서 저희가 매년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느 기사에서 봤나 했더니, 이 결핵 환자가 좀 늘어났다고 한 걸 봐가지고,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요즘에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
오이시디 늘 일 위였다가 부동의 일 위였다가 지난해
좀. 예, 아, 네.
예.
네, 이제 이 위가 됐고요.
어,
그 정도로 환자가 많고요.
아,
그리고 학생들은 사실은 뭐 영양 상태도 좋고 하니까 크게 걱정할 건 없고, 또 세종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환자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충남도나 뭐 전라도 뭐 이런 쪽에 이제 고령화가 많이 진행된 그쪽은 뭐 경로당부터 시작해서 그 집단 시설 이런 데서는 굉장히 아직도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예. 음, 음.
노인 연령층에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환자를 차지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다만 이제 결핵 관리가 필요하다, 또 이제 결핵 관리를 특별히 이제 관리하겠다라는 지자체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노인 대상으로 뭐 경로당 검진 사업이나 이제 노인 요양시설 결핵 검진 사업, 이런 사업들을 위주로 지금 이제 결핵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런 일환으로 이제 질병관리청에서도 이제 뭐 찾아가는 결핵 검진 사업이라고 해서 그런 의료 수급자이면서 육십오 세 이상인 노인 연령층 대상으로 이제 환자 발견 사업들을 많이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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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제 우리나라가 그간 이제 오랫동안 불명예를 안고 있는 그런 결핵 후진국이라는 오명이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뭐 한 빠른 시일 내에 개선이 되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또 재발할 가능성도 있나요?
아, 이게 뭐지?
네,
잠, 잠재적으로 이렇게 갖고 있게 되면 완치가 되면 이제 그게 이제
네. 그러니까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났다가 해도 나중에 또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나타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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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핵도 비슷합니다.
근데 결핵도 그래요.
예. 그래서 어, 한 번 결핵을 앓았던 분이 일반인보다 재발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아이고야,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결핵은 한 번 앓으면 평생 그 흔적이 폐에 남아있거든요.
어, 아, 예.
그런 분들은 매년 건강검진을 하시면서 별도로 이제 관리가 있어야 되는 환자분, 환자군인 거죠.
네. 아,
그래서 여전히 뭐 결핵이라는 게 완치는 있지만 평생 안고 가야 될 질병이기도 하죠.
네. 아, 그렇구나.
이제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을 해서 한 이 주만 지나면 대부분 이제 증상 같은 것들이 없어져요.
네. 어, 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나 이제 괜찮아 이렇게 방심을 하다가 약을 먹는 걸 소홀히 하면 오히려 이제 그때는 위험해지는 게 이 결핵균이 약에 대한 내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먹었다 안 먹었다 하면은 그러면 이제 어 일 차 치료가 실패가 되고 이제 내성 환자로 전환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짧게는 이, 삼 년 아니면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도 꽤 있습니다.
음.